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오늘 오전에 그 선배님 한 분께서 저에게 몇 년 전에 이제 구입하셨던 포터인데요. 근데 제가 이제 그동안에 뭐 오랜 동안 공업사도 거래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공업사에서 출장으로 이렇게 검사도 받아다 주고 이제 그랬었어요. 근데 오늘 검사하는 후배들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금액이 출장비가 붙어가지고 꽤 많이 비싸더라고요. 근데 요 선배님한테는 제가 뭐 출장비를 얹어서 뭐 이렇게 돈을 지불하라고 하기에는 조금 입장이 그런 뭐 저한테는 상당히 비중이 있는 선배님이셔가지고 제가 좀 잠깐 시간을 내서 차를 끌고 와서 지금 검사를 받아다 드리려고, 그렇게 하면 좀 비용을 절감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터 차량을 끌고 나왔습니다. 끌고 나왔는데 검사장에 가서 검사는 받았어요. 검사는 받았는데 포터가 이렇게 그 차량이 프레임에 부식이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왜 그 차대에다가 차대번호라는 걸 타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뭐 KMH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갖고 뭐 618056 뭐 이런 식으로 차대번호 타각을 하게 되는데, 부식이 하필 그 차대번호 있는 자리에 부식이 생겨가지고 차대번호 확인을 할 수가 없답니다. 차량은 점검을 잘 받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검사장에서 그거는 어떻게 저기 뭐 어떻게 좀 요령을 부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차대번호 타각을 다시 해가지고 오라고 시정권고를 지금 받았어요. 아마 포터나 이렇게 그 프레임이 노출되어 있고, 특히 현대기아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런 난처한 경험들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프레임에 그 말하자면 망치로 글씨가 써져 있는 그런 것들 대고 막 두드리거든요. 그러면 K라고 이렇게 새겨지고 그러는데, 그게 얼마나 깊이 새겨지겠습니까, 사실. 그러다 보니까 부식이 있으면 그 자리가 차대번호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그냥 그 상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대자동차 서비스에 가서 동일 차량 확인서, 검사장에서 얘기를 해줬는데요. 동일 차량 확인서라는 걸 발행을 받아가지고 이제 저는 공업사로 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만 공업사가 아니고 이제 그 정식 자동차 검사장, 검사소, 예, 전주에 있는 자동차 검사소로 가서 다시 재타각을 해야만 한답니다. 이제 아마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텐데요. 중요한 거는 일단 현대자동차 서비스에 가서 이 차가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차와 다르지 않다라는 동일 차량 확인서라는 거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관할 등록사업소로 가셔서 그곳에서 이제 재타각이라고 하는데요. 그 등록증에 나와 있는 뭐 K로 시작하는 뭐 KMH 뭐 해갖고 숫자 6개 붙어 있는 그거를 새겨줍니다. 다시. 그거를 꼭 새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검사 한번 받고 넘어갈 게 아니고 차량을 판매할 때도 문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현대자동차가 이걸 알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그 고질적으로 부식이 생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재타각을 하러 가야 되는데, 하필 제가 지금 잠깐 서비스로 그냥 여기 해드리려고 했는데 점심시간이 껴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지금 현대로 가보려고는 하고 있는데, 현대에서 점심시간이라고 안 해주면 시간을 꽤 많이 제가 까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단 현대자동차에 가서 지금 동일 차량 확인서라는 거를 발행받을 수 있는지. 근데 되게 참 웃긴 게요, 뻔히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점심시간이라고 안 해줍니다. 얄미워 죽겠어요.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뭐 얼마나 대단한 일들을 하신다고 조금 손님들이 점심시간에 시간 내서 오는 손님들도 있을 텐데, 예를 들면 윤번을 하든지 식사 당직을 좀 만들어 가지고 점심시간에도 좀 업무를 보면 참 좋을 텐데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네, 뭐 제 생각입니다만 또 그런 계통에 계신 분들 또는 그런 어떤 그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야, 너가 그 점심시간까지 까먹으라는 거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제 생각에는 또 어떤 사람들은 점심시간에만 시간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점심을 좀 윤번해가지고 윤번 당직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서비스의 질이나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을, 예, 그냥 제 뇌피셜로, 네, 한 거니까 비난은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현대자동차 서비스를 이렇게 골목골목으로만 다니냐 그러는데, 샛길로 왔습니다. 샛길. 예, 제가 전골협 협회 회장이거든요. 전주 골목길 협회 회장. 네. <laughs> 골목길 안 다니는 데 없이 잘 다녀봐가지고. 예. 자, 여기는 이제 전주공업고등학교. 아, 지금 전주공업고등학교로 하나? 전주공고 앞에 보면, 예, 현대자동차 전주 사업소, 예, 현대자동차 전주 서비스 사업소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전주공고고요. 사업소가 여기 있는데 전주 서비스 센터죠. 여기서 한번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점심 먹으러 나가는 것 같네요. 아이, 젠장. 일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니까요. 동일 차량 확인서 한번 여기 차체 서비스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등록증하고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벨이 있는지 이제 봐야 하는데. 아니, 그걸 보면 시간 걸려갖고.
오늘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예. 이 트럭에 여기 한 면이 이렇게 안 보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부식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요. 저기 한데 뭐 특별한 확인 작업 없이 워낙 이런 작업이 많이 있답니다. 많이 있어서 이런 거 알면서도 이렇게 놓는 거 보면 참 희한하죠. 네, 그래서 그 본사에다가 확인서를 올려 가지고 본사에서 확인서가 내려오면 그걸 받아 가지고 다시 가야 된답니다. 아, 이거 참 쉬운 일이 아니군요. 네. 일단은 그렇게 접수까지는 제가 마무리를 해드리고, 저기 형님한테는 좀 가져가시라고 해야 되려나 어째야 되려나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기가 그 차체 서비스라고 하는 곳인데요. 요곳에다가 일단 접수를 하면 뭐 특별히 저기 한 게 없어요. 그냥 앞번호판 찍고 그냥 거기 그냥 육안으로 확인하고 내일 모레 안에 연락 오면 그러면 가져가시라고, 예, 서류 받아가시라고 하시네요. 예, 그러면 그때, 예, 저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쉬운 일이 없군요. 한 번에 되는 일이 없네요. 네, 일단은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이제 차대번호가 지워져 가지고 재타각을 해야 된다 하면 절차는 이렇습니다. 제조사 서비스 센터 차체 서비스로 가셔가지고 그곳에서 동일 차량 확인서, 이 차가 등록증에 나와 있는 그 차가 맞다, 차대번호는 지워졌는데 그 차가 맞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줘라. 그래가지고 동일 차량 확인서를 현대자동차에서 발행을 해주면, 그러면 이제 그 서류를 가지고 관할 지역 검사소에 가면 이 차대번호 재타각을 해주거든요. 예, 땅땅땅땅 때려가지고 해줍니다. 예, 그거 때려주면 확인해가지고 이제 다시 검사한 공업사에 가서 시정권고를 이행했다고 확인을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은 검사도 잘 통과를 했고요. 뭐 워낙 깔끔하게 잘 사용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차량에 대한 특별한 이상은 없는데 그 부식 때문에 문제가 조금 생겼네요. 네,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루마가 참 오지랖이 넓어 가지고요, 별일을 다 합니다. 그죠? 네. 어쨌든 혹시 차대번호 부식 때문에 차대번호가 안 보여서 검사나 또는 차량 매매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네, 그러면 이 차대번호 재타각을 하셔야 되고 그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의 중고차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제 타각을 하면 여기 부식이 없는 이 자리에다 아마 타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이쪽만 해도 지금 부식이 있는데 이쪽은 깨끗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다 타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포터 타신 분들 이런 거 보면 참 속상하시죠? 네, 저도 속상합니다.